여기 장수풍뎅이가 밟혔네요. 죽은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여기 장수풍뎅이가 뒤집혀 있어요. 예, 살아있네요. 데려갑니다. 예, 뒤집힌 지 좀 오래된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도 좀 떨어졌는데 얘도 아직 살아있어요. 예, 체력이 많이 고갈된 것 같습니다. 가볼게요. 여기도 장수풍뎅이 암컷이 로드킬 당했습니다. 여기는 지금 넓적 사슴벌레 암컷이 지나가군요. 일단 멍멍이가 반갑게 맞이해주는데 다른 길로 가보겠습니다. 오늘은 또 등화 채집이 되겠고요. 여기 보이시나요? 장수풍뎅이 수컷이 지금 물을 먹고 있어요. 짜잔, 안녕. 예, 날기 전에 얼른 채집했어요. 또 있나 한번 볼까요? 내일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장마가 시작한다고 해가지고 부랴부랴 여기 지금 달려왔습니다. 오늘은 차 안에 잠자리채도 들고 왔는데 일단은 잠자리채 없이 한번 올라가 보기로 합니다. 좀 늦은 시간이라 되게 좀 서늘하네요. 오늘은 머딱이는 안 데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 나무 위에 지금 장수풍뎅이가 바글바글합니다. 물론 오늘은 좀 가만히 있네요. 내려올 때까지 기다려보기로 하고 일단 다시 산으로 올라가 보도록 합니다. 산이라기보다는 언덕 위에요. 여기 보이시나요? 지금 양쪽에 지금 장수풍뎅이가 또 보이네요. 딱 봐도 한 60mm 되는데 저쪽에는 지금 암컷이 지금 걸어가고 있어요.
레드 기하고 와.
보시면요, 여기는 수컷이 있고, 네, 그리고 또 정면으로 가다 보면 여기는 암컷이 있네요. 이것도 대형 암컷. 와, 50mm 넘어 보입니다. 아, 뜨거워, 뜨거워. 아, 미안해. 네, 여기도 지금 머딱이, 오, 레드 색상인데, 오, 얘는 데려가야 될 것 같아요. 짜잔, 안녕. 네, 레드 색상, 색깔 너무 마음에 듭니다. 표본해야죠.
아, 이게 지금 꺼내진 거 봐서는 누가 이미 왔다 갔네요. 이게 그대로 이렇게 보존이 됐었거든요. 근데 딱 보니까 누가 확인하기 위해서 꺼내보고 갔다는 것은 이미 오늘이나 어제나 누가 여기 왔다 갔다는 것을 의미하죠. 예, 여기를 아는 사람은 몇 명 있긴 한데 아마 그 지인들이 아닌가 추측이 됩니다. 장수풍 양컷이 있네요. 예, 오늘 지금 다 둘러봤고요. 이제 여기 나무 위에 지금 장수풍뎅이가 잔뜩 있는데 오늘은 이제 잠자리채를 가져왔기 때문에 잠자리채를 한번 이제 채집을 해보기로 합니다. 일단은 저는 여기에 통을 두고요. 잠자리채를 가지고 오기로 합니다. 예, 가방도 일단 놔두고요. 예, 풀 장비 지금 동원합니다. 예, 촬영을 준비하는데 여기 장수풍뎅이 수컷이 지금 숨어 있네요. 예, 들어가겠습니다. 예, 촬영 세팅 중입니다. 장수풍뎅이 좀 잡기 위한 잠자리채를 준비했습니다. 예, 상당히 길어요. 예, 잡았습니다. 예, 잡았어요. 잠자리채로. 수컷이고요. 엄청 큽니다. 또 있나 볼까요? 네, 촬영 개시합니다. 위한 잠자리채를 준비했습니다. 네, 상당히 길어요. 위에 장수풍뎅이 있는데 계속 볼까요? 딱 보이는데 지금 안 보이네요. 이게 너무 높아서.
짜잔. 네, 잡았습니다. 네, 잡았어요. 잠자리채를. 끝이고요. 엄청 큽니다. 또 있나 볼까요? 아, 저기 위에 있네. 저기 위에 있어요, 저기 위에. 아, 5m짜리 반대. 여기 밑에 있네. 네, 여기 위에 하나 있는데. 됐습니다. 이제 수익은 했고요. 나뭇가지 하나 필요한데, 나뭇가지를 위해 가시, 이 나뭇가지가 가시가 있어요. 아, 진짜 아프네. 이 가시 있는데, 떨쳐버리고. 아, 이해는 했고요. 이해를 했어요.
잡았어요. 암컷을 잡았어요. 오, 득템. 오, 득템. 장수풍뎅이 암컷이 좀 떨어졌어요. 여기 떨어졌는데? 네, 수컷 여기 떨어져 있네요. 약간 기절했던 것 같아요. 저 위에 더 있는데 실이 안 닿아요. 남은 나무 가지를 이거를 오늘 채집은 여기까지입니다. 일단은 다시 한번 더 위에 올라갈 것 같은데 그럼 이제 채집을 마무리해 보려고 합니다. 저기 위에 있어요. 저기 위에. 여기 위에 있나? 네, 여기 위에 하나 있는데요. 암컷입니다. 근데 포획은 했고요. 나뭇가지가 하나 더 필요한데, 네. 나뭇가지를 얘는, 네, 가시 이 나뭇가지가 가시가 있어요. 와, 진짜 아프네요. 예, 이 장수풍뎅이를, 예, 떨쳐보기로 합니다. 예, 유인했고요. 아, 예, 유인했습니다. 오, 득템 장수풍뎅이 암컷이 지금 떨어졌어요.
예, 잡았어요.
여기 또 떨어지는데? 예, 수컷 여기 또 떨어져 있네요. 네, 잠깐 기절했던 것 같아요. 바람이 서늘하게 지금 부는 거 보니까 내일 지금 장마가 시작된다는데 왠지 소나기가 내릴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그래서 한 군데만 더 둘러보고 최종 오늘 채집을 마무리하기로 합니다. 그 한 군데는 여기서 아주 가까이에 있어요. 물론 차를 타고 이동을 해야겠지만요. 아까 차를 타고 이동하면서 장수풍뎅이가 뒤집혀 있던 그 장소를 따라 더 한 1km 정도 더 가봐야 되는데, 거기를 한번 가보고 그 다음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들고 갈 게 많아졌네요. 삼각대하고 잠자리채하고, 없는 것 같고요. 삼각대랑 잠자리채를 들고 가겠습니다.
지금 한 손에 지금 네오박스랑 헤드통이랑 삼각대랑 뒤에는 배낭 가방이랑 앞에 또 카메라까지. 예, 무겁습니다. 예, 저기 톱사슴벌레 수컷이 지금 뒤집혀 있는데요. 예, 구출하기로 합니다. 예, 톱사슴벌레 수컷이 뒤집혀 있어요. 예, 그리고 예, 아까 왔던 장소긴 하지만은 예, 오늘 사슴벌레 수컷이 없어가지고 예, 오늘 그냥 가나 싶었는데 그래도 지금 뒤집힌 수컷을 발견함으로써 예, 수컷도 가져가게 되었습니다. 예. 멍멍이 오는 것 같아가지고 깜짝이야. 깜짝 놀랐어.
예, 여기는 버스 정류장인데요. 버스 정류장에 지금 버스를 기다리고 있네요.
수컷이 톱사슴벌레.
예, 대형 톱사슴벌레 수컷이네요. 예, 하지만은 오늘은 지금 버스가 이미 끝나가지고 이 톱사슴벌레 수컷은 파블박스와 함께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목적지 1.3km. 예, 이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예, 목적지에 도착을 했고요.
왜요?
저는 여기 작년에 두 번인가 세 번 오고, 작년에, 예, 올해 지금 처음인데, 근데 여긴 가끔 나오는 곳이고 거의 안 나오는데 오늘은 그냥 예, 한번 지금 와봤어요. 오늘은 여기 아무것도 안 보이네요. 아무것도 안 보이지만은 저기 뭔가 보이는 것 같기도 한데, 예, 저기 보이시나요? 장수풍뎅이 암컷이 숨어 있어요.